어, 일단 오늘 경기 이겨서 어, 되게 다행이고 좋, 좋고요. 어, 자력으로 그래도 이 등까지는 노려보고 싶어서 네, 오늘 경기 이겨서 좋, 좋습니다.
어, 네, 저도 이제 설날 끝나고 바로 경기가 있어서 설 당일에 못 쉬지만 그래도 짧게라도 휴가 가기 전에 오늘 경기 이 대 영으로 이겨서 기분 좋습니다. 어, 뭐, 뭐 오케이 브리온한테 진 거는 당연히 뼈 아팠지만 뭐 일 년 중에 일 년 동안 길면, 길게 가면서 저희가 어, 누구 팀한테도 질 수 있는 상황이라 생각하고 끝나고 그냥 피드백, 밴 픽하고 플레이 둘 다 피드백 했었고요. 그냥 둘 다 문제라고 생각해서 선수들하고 뭐 꽤 깊은 시간 평소, 어, 평소에 나오지 않았던 또 다른 피드백을 할 수 있어서 좋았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. 네. 어, 코르키가 십이 연패 했는데 뭐 그 말은 뭐 열두 번이나 쓸 정도로 괜찮은 픽이라고 생각했고 저희도 그 데이터 보면서 어, 이게 왜 이렇게 졌을까 했는데 뭐 졌어도 저희는 연습할 때 굉장히 좋은 픽이라고 생각했고 어, 좋다고 생각해요. 지금도 밴 좀 되면. 그래서 저희는 부담 없었고 어, 룰러 선수 좋아하고 해서 계속 쓸 것 같습니다. 네. 네, 선호도 하고요. 잘하기도 하고 해서 저희는 계속 쓸 것 같아요. 아, 이게 뭐 저희 생각 너무 많이 말해줄 수 없는데 어, 뭐 오 세트 정도 가면은 <laughs> 그때 남아있으면 쓰지 않을까요? 네.
어, 일단 오공을 처음에 좀 잘 문 한타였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좀 피가 너무 많이 깎여가지고 생각보다 좀 불리해졌더라고요. 그래서 계속 한타 이길 각을 보고 있었는데 애쉬한테 음파가 한번 맞아서 이제 어, 들어가 보게 <laughs> 들어가 볼만 하겠다라고 생각해서 그냥 순간적으로 좀 잘 됐던 것 같아요. 어, 일단 이제 다전제를 가면 만약에 오 세트 갔다 오 세트까지 갔다고 치면은 진짜 서로 뭔가 엄청 할 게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저희 팀은 챔프폭이 좀 많이 넓은 편이라고 생각해서 아무래도 그런 점에서는 좀 유리한 부분이 있을 거라 생각하고 음, 그래도 결국에 중요한 거는 그 챔피언 풀이 넓다 해도 그 컨셉을 잘 짜서 알맞게 픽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많이 고민, 네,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뭐 오 세트까지 간 건 경험하지 않았지만 진짜 말 다 뭐 모두가 느끼는 대로 어, 그 남은 챔피언들 세면서 그냥 할 수밖에 없다 생각하고 저희 뭐 당연히 뭐 이제부터 어, 이월 달부터는 스크림도 다 피어리스로 연습하기 때문에 저희는 어느 정도 느낌은 보고 나올 대회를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선수로서 잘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
<clears throat> 어, 뭐 크게 계획한 건 없긴 한데 일단 집에 들어가서 좀 그냥 쉬다가 <laughs> 뭐, 음, 뭘 그냥 뭐 잠자거나 <laughs> 뭐 티에프티 같은 것도 좀 하거나 뭐 그러지 않을까요? 네. 어, 솔직히 뭐 장난식으로 그렇게 그런 분위기라고 생각하고 만약에 진짜 펜타였으면 어, 나 주지 않았을까라고 생각, 생각하는데 오늘은 이제 그 아타칸 킬 로그를 보고 펜타가 아닌 줄 알았다고 다들 말하더라고요. 근데 진심으로 뭐 뺏을 사람은 이제 기인이 형 정도는 뭐- 기인이 형은 뭔가 <laughs> 진짜 뺏을 것 같다고 생각은 합니다. 네. 어, 팬분들 오늘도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설 연휴 기간 건강하고 네, 행복하게 지내시길 바랍니다.
어, 저도 이제 선수들하고 어, 지금 피어리스 적응하는 중이고 잘 선수들하고 대화하면서 같이 어, 소통하면서 꼭 이번 시즌 이번 엘씨케이컵도 우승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고 어, 설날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